안녕하세요. 파두 주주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장중 고가 전일 대비해서 13%까지 올랐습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밀려서 전일 대비 6% 정도 올라 있는데 13%까지 올랐다. 중요한 점은 파두에 대한 투자 심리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이 부분은 긍정적이고요. 파두가 가지고 있는 파동의 특성상 여기서 바로 올라가기는 어렵고 또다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파두가 가진 종목의 특성입니다. 하지만 조정을 받되 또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어 가면서 결국에는 우상향하고 조만간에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3만원을 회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승 원인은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가 CXL 기술을 추진한다. 이 호재 때문입니다. 파두는 8월 달에 상장한 이후에 저 역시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데요. 상장 초기에는 저 역시도 파두를 좋게 보고 목표가 5만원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업가치 1조 유니콘 목표가 5만원. 그때가 8월이었는데요. 아쉽게도 5만원까지는 가지 못하고 근처 47,100원까지 갔었어요. 그 이후에 제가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이 영상을 올려드렸죠. 당분간 주가 하락 피할 수 없다. 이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정말 정확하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일명 파두 사태죠. 하지만 파두 사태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했지만 이 구간에서 11일 전이에요. 상승 파동 지속이 된다. 추가 하락 없으니까 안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며칠 전에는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악은 끝났다. 그때가 정확히 이 음봉이었어요. 제 말이 끝나자마자 2만원부터 오늘 25,000원까지 불과 이틀 만에 25%나 상승했습니다. 파두 상장 이후에 파두 주가 흐름 정확히 다 맞춰드리고 있죠. 저는 무조건 올라간다고만 하지 않습니다. 아닌 것 같으면 아니다, 하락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여러분들 손실을 줄일 수 있도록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죠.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합니다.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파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파두에 대해서 정리해둔 내용인데요. 이 중에서 어제 CXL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삼성전자가 HBM 메모리에 있어서 하이닉스에 조금 밀렸죠. 그래서 이번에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CXL 기술에 대해서는 선점하기로 전략을 세웠습니다. CXL이 뭐냐? CXL 기술을 이용해서 D램 메모리를 만들면 메모리 용량을 8배에서 10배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데이터 양이 엄청나게 많아지기 때문에 D램이 가진 메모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으로 CXL 기술이 떠오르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CXL 시장은 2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삼성, 하이닉스, 인텔, AMD, 엔비디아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여기에 대비해서 이미 상표 출원을 4개나 완료했어요. 그래서 어저께부터 CXL과 관련된 종목들이 오르고 있는데 파두는 올해부터 미국의 R&D 센터를 구축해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개발에 성공하지는 못했어요. 1차적으로 내년에 완료할 예정이고요. 2차적으로는 27년까지 최종적으로 개발할 목표입니다. 이번 상승에서 중요한 점은 투자 심리가 살아났다, 이 부분이에요. 사실 이때만 하더라도 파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고 심지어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조차도 더 떨어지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많으셨는데 이제 파두 사태에 대한 불확실성 그런 부분은 많이 해소가 되었고요. 좋아진 투자 심리를 바탕으로 파두가 4분기에 실적만 제대로 보여주면 주가는 얼마든지 3만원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파두가 가진 파동의 특성상 아까 제가 말했죠. 영상 시작 부분에 여기서 바로 갈 수 없다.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횡보를 거쳐서 전 고점 25,000원대를 돌파하면서 3만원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파두가 갖고 있는 파동의 특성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점, 추가적으로 하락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한마디로 여기가 바닥이다. 4분기에 저번 파두 사태처럼 이상한 실적만 나오지 않으면 그냥 평범하게만 나와도 파두는 이 부근에서 바닥을 찍고 우상향 상승할 것이고요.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는 매수 관점입니다. 매수. 그래서 제가 이번 음봉에서도 제가 정확히 2만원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영상 초반에 하락할 수밖에 없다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계속해서 밀리고 있죠. 조정이 올 겁니다. 오늘 이런 고점에서 사지 마시고요. 다시 고점이 오면 2만원 부근에서 다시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매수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이 고점에 물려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원하고 계실 겁니다. 추가 매수해도 괜찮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증권사에서는 파두의 가치를 아직도 1조 5천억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4분기 매출 1천억 이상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동안 걱정 많으셨는데 이제는 걱정 조금 줄이시고요. 안심하시고 파두의 상승 다같이 바라겠습니다. 파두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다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파두에 대한 최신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복구하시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